아이고, 다시 시작합니다. 제대로 가볼까요? 이제 케이블만 있으면 되는데, 케이블은 또 어떻게 채울까요? 또 임시 자동화 시스템을 만들어야 될까요? 그렇겠죠? 케이블이 필요한 데가, 아이고, 잠깐만, 다 날라갔어? 아, 여기 안 있군요. 자, iron furnace. 갑자기 프레임이 높아졌죠? 아니네. 별로 안 높아졌네. 자, 그 다음 이쪽은 우선 tin과 redstone을 놓고, 네, 왜 이래. 자, 이 dark matter들을 잔뜩 꺼내서 넣어줍시다. Tin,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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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tin. Tin이라 함은 여기에 널려있는 그것을 아니, 여기에 널려있는 그것을 말하는 거죠. 저 소리 뭐냐, 또. 어쨌든, 자, 이렇게 많이 넣어놓읍시다. 다음은, 네, 배치. 그 다음에 또 케이블이 필요한데요. 케이블 참 많이도 필요하죠. 미리 만들어 놓는 게 좋을 것 같은 느낌이죠. 그런 거로, texture pack이 없어졌네. 어쨌든, 예, 그런 거로 여기에 그걸 뭘 연결해야 될 것 같은데? 아리베타미. 여기 딱 그냥 아예 케이블을 놓읍시다. 우선 copper 케이블에 아예 만들어서 넣어야 될 거 아니야. 근데 여기랑 여기에 copper 케이블이 필요한데, 퍽, 못 넣는구나. 위에서도 받아들이긴 하겠죠? 그럼 이렇게 놔야 돼. 아이고, 내가 나무 왜 놨냐. 아, 나 참. 자, 이렇게 놓고 여기다가 케이블들을 채워놓으면 되는 거죠. 자, 만듭시다. 이거를 놓고 왜 이쪽 옆에 얘네들을 놓으면 되는데, 자, 여기서도 이걸 놓도록 하죠. 이거를 이렇게 놓고, 자, 이렇게 놓은 다음에 이것도 넣어놓고요. 이거 어떻게 될지 뻔하니까 그냥 한번 쳐주고. 자, 그 다음에 운송을 시작합시다. 자, 여기는, 아, 맞다. 그리고 여기는요, 구리로 가득 채웁니다. 그렇습니다. 쓸모없는 것들 잠시 넣어두고, 구리들은, 아, 맞다. 저기에도 있겠죠? 약간? 없네? 신기한 것들. 참, 그리고 여기도 이걸로 바꿔줍시다. 연료를 왜 다 바꾸는지는 저도 몰라요. 왠지 그렇게 하게 돼. 자, 여기다 copper를 넣어놓고, 아이고, 뭐야. Copper를 넣어놓고, 네, dark matter를 넣어줘서 충분히 보급을 한 뒤에 세 개를 꺼내서 이렇게 놓은 다음에 가동시켜주면 됩니다. 이것들을. 요놈들을. 네. 가동시켜 줍시다. 근데 레버 어딨어? 응? 레버! 레버! 하... 레버 찡이 증발했어. 빨강이 있나? 만들죠 뭐. 얘랑 나무 막대기 약간 으로 제작. 그렇지. 자, 가동. 응? 야, 잠시만. 옆에 체스트에서 왜 안 꺼내? 설마 일반 상자만 되나요? 그런 건가? 자, 옆에 일반 상자를 놓아봅시다. 예반데? 일반 상자만 놓아도 괜찮긴 합니다만, 네. 다만 좀 힘들어질 뿐이죠. 좀 힘들어져요. 그 다음에 안에 구리들을 넣으면, 나한테 사기친 분, 저한테 사기친 분 누구세요? 어? 어? 뭐 빼낸다. 빼내네. 아, 잘 가네요. 다만 빼는 속도가 느려서였지. 자, Good. 아, 잘 빼내네. 네. 그럼 옮깁시다.
참, 근데 여태껏 빼내고 있던 건 아니다. 일반 체스트만 되는 모양입니다. 이래서 언제 해? 언제 하긴 뭘 언제 해? 언젠간 하겠지. 아니면은 여기다 이렇게 하고 다시 이걸 넣어주면 되죠. 다 귀찮잖아? 아, 이렇게 하면 되는군요. 간단하네. 근데 빼는 속도가 좀 느리다는 게 단점이네요. 우선 뭐 만들기라도 하면 뭐 어때? 자, 이렇게 해놓고 여기서 꺼낸 것을 넣어서, 맞다, 이것도 일반 체스트로 바꿔줘야죠. 그럼 일반 체스트를 복사해야겠네. 난데없이 일반 체스트 복사라니? 어쩔 수 없죠. 아, 맞다. 철창고는 될 수도 있으니까 우선 상자부터 만들고 실험을 해봅시다. 자, 이걸로 과연 될까요? 과연 되기를 바라야죠. 네. 응? 아, 맞아, 맞아. 저거 남아있지? 지금 철창고가 하나 더 필요할 것 같은데. 아, 그냥 한꺼번에 많이 만들어 버립시다. 창고. 이 정도면 많은 거지? 그죠? 하. 흠이. 오, 철창고도 된다. 아, 그럼 크리스탈 체스트로 하면 되겠네요. 그래서 여기는 그렇게 오래 쓸 게 아니니까 이렇게 넣어버리고. 아이고. 제게 그 체스트가 있었어요. 복사합시다. 크리스탈.
뭐 간단하네. 이 정도만. 좋네요. 그렇지, 이렇게 되면 좋은 거지. 저도 저장 공간이 그렇게 적은 것만은 아니니까요. 앞에 뭔 이상한 파리가 날라들었어? 시간 얼마 안 남았다, 진심. 그럼 이걸 부숴서 다시 쿠퍼. 됐어. 네, 그럼 이렇게 해주면 되겠네요. 여기는 뭐 이걸로도 충분할 것 같은데? 자, 그럼 이것들도 꺼내서 뭘로 옮기냐? 자, 그럼 이것들도 또 다 바꿔줘야죠. 틴들을 넉넉하게 보충해주고. 됐어. 부족한데 나중에 추가하죠. 지금 어차피 시간도 없어가지고 오늘 안에는 못 만들 것 같습니다. 다. 아니, 다 넣어놓자. 여기도 바꿔주고. 에너지 콘덴서는 참, 상자의 역할을 안 하죠? 나 상자라고 안 보지. 깜빡 잊고 있었네. 약간 잃어버리는 게 생길 겁니다. 네, 손실이 있죠? 증발은 어디로 해버렸는지는 모르겠고. 여기다가 케이블 하나 넣어야 되는데. 우선 여기다가 고무 넣고, 이거 넣고. 하, 됐다. 뭡니까? 하. 자, 한번 볼까요? 아니, 이건 아니지. 자, 우선 이렇게 해놓고, 자, 틴 4개. 그러면 이거 2개. 허.
뭐 그렇네. 그럼 이것도 나중에 바꿔, 아, 지금 바꾸자. 여기는 지금 바꿔도 딱히 뭐 큰 손해도 없고, 이 아이템 몇 개 사라지는 거 빼곤 괜찮죠? 네. 여기 또 바꾸고. 몇 개 혹시 아래로 떨어져서 사라지는 건가? 이 정도면 돼요. 네. 저건 걱정하지 말고. 그럼 이것도 떼서 이걸로 바꿔주고, 옆에 설치가 안 되네. 흠이 저기 아래. 오케이. 여기도 뭐 이 정도면 됐고, 여기. 흐아, 오케이. 야, 연타다. 그리고 전 이제 4분 뒤면 갑니다, 님들아. 영상 겨우 거의 못 찍었는데 괜찮아, 뭐. 자, 여긴 뭐 그냥 놔둬도 되긴 하는데. 자, 여기 또 엄청 많네. 여기 왜 이렇게 많죠? 다 일로 옮겨줘야 되잖아. 다 들어가. 끝? 피니시? 오, 여기다가 더 많은 그걸 넣어줍시다. 구리. 아, 잠시 동안 템들을 이쪽에다 넣어놓고 빨리 끝내야 되는데. 저기는 구리. 여기 있다. 만듭시다. 복제 크리. 복제는 정말로 좋은 겁니다. 자, 이렇게 다 담아주도록 하죠. <clears throat> 아, 됐다. 야, 이런 좋은 게 있었구만. 이렇게 하면 됐었는데, 저번에도. 아, 빌드크래프트 이용하는 게 오히려 더 쉽네요. 어쨌든, 여기는 다 구워졌으니까 철거하고. 여기도 다 구워졌죠? 그러니까 철거하고. 오씨, 깜짝이야. 뭐야, 뭐야, 뭐야. 어. 하. 서킷 왜 여기 있냐? 유리는 아래에 있는데, 아. 유리 또 문제네. 갑시다. 이야. 이야. 이야, 상자 안 열려. 이야. 망했다. 위로 옮깁시다. 어떻게 두지? 아하. 이렇게 해야 돼? 야. 그럼 여기 아래서 넣는 건 가능한가? 오, 이쪽에서 몇 개 빨아들여지네. 아, 야, 에바다. 물이다. 그렇다면 여기만큼 적절한 데가 없네요. 끝? 드드해. 야, 다 됐다, 시간. 자, 이제 갈 시간이 됐어요, 전. 그런 거로, 네. 이거는 다음에 이어서 하도록 하죠. 그럼, 다음에 뵙시다.